왜 이렇게 늦게 왔어?
그러게. 춥다, 밖에. 그치?
보고 싶었어.
잘 지냈어?
어.
그만 울어. <laughs> 나까지 울리겠다.
너가 웃어줄지 아닐지 궁금했거든. 웃어줘서 고마워.
어땠어? 처음에 이거 연락받고 어땠어?
너 전화가 놀랬지. 생전 울리지도 않던 정규민이 화면에 뜨니까.
저장은 돼 있었어?
당연하지. 너는 지웠어?
아, 나 있어, 그대로.
당연하지. 나 원래 안 지우잖아. 진짜 우리 21살에 만났는데 29이야.
그러네.